1, 2, 3을 10번 출력해주세요 라고 하고 있죠. 제가 이거를 한번 단계별로 풀어볼게요. 자, 우선 while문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1, 2, 3 10번 출력하는 거 이렇게 하면 되죠. 자, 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면은 run 버튼 눌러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긴 합니다. 그쵸? 자, 만약에 여기에 run 버튼이 있으면 run 버튼 누르셔야 되고요. 이게 싫고 자동 실행이 됐으면 좋겠다 하시면 Settings에 Behavior 여기 Auto Updating Preview 이거 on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제가 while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i는 1부터 시작해서 while i가 어디까지? 3까지 갈 때 동안 이제 항상 이 구조 먼저 만들어 놓으라 했었죠? while문 기본 구조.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걸 엿다 하세요. 자, 여러분 요렇게 하면은 이거 몇 번 나오죠? 1, 2, 3이 몇 번? 몇 번? 1, 2, 3이 세 번 나오겠죠? 1, 2, 3, 1, 2, 3, 1, 2, 3. 근데 요거를 10번으로 하면은 몇 번 나오겠어요? 10번 나오겠죠? 그쵸? 여러분, 기본적인 while문 구조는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한 게 뭐냐면 요거였어요. 요거 i 값 출력하는 거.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 1, 2, 3 이라는 코드를 10번 출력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while문이 뭐였어요? 나 대신 어떤 코드를 반복해준 애. 그거였잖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어렵지 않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 1, 2, 3 while문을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쓸 수 있죠? 자, 써볼게요. 변수 겹치면 안 되니까 j는 1부터 해서 while j가 몇 가지? 3까지 갈 때 동안 j. 여러분, 이거 변수 바뀐다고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똑같은 거 아시죠? 자, 그 다음 console log j. 자, 이거 출력 뭐 되죠? 출력? 뭐 나오죠? 뭐 나오죠? 그쵸? 1, 2, 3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요렇게 1, 2, 3을 출력을 하나, 요렇게 1, 2, 3을 출력하나 똑같다는 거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아무튼 여러분, 이거 결과 뭐 나온다 했었어요? 1, 2, 3 나온다 했죠? 그러면 요것만 봤을 때 결과 뭐 나오죠? 1, 2, 3 나오죠? 근데 그걸 몇 번? 10번 반복하겠다. 그거예요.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를 이 안에 넣으면 뭐다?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됩니다. 네. 너무 코드가 엉망이니까 format JavaScript 한번 하고 이게 끝이에요. 정답이 이겁니다. 이중 while을 봤을 때 여러분이 진짜 많이 어려워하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려울 것 같으면 일단 밖에부터 이렇게 써놔요. 이런 식으로 좀 띄고 보세요. 띄고 이렇게. 그러면 밖에 while문이, 자, 밖에 while문이 크게 이렇게 한 바퀴 돌 때 이런 식으로요. 안에서는 이게 작게 세 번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좀 더 보기 쉽게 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또 표를 기가 막히게 그린다 했었죠? 자, 보겠습니다. 틀을 먼저 만들어 볼까요? 우선 i가 1일 때, 자, 참인지 false인지 이제 보고 그 다음 j값 보겠습니다. j값. 자, 볼게요. i가 1일 때 참인가요? 참이죠? 그러면 이제 j값 봅니다. j는 뭐죠?
J 뭐? 1이잖아요. 1. J. 자, J는 1입니다. 자, 그러면 J가 1일 때 또 이 안에서 볼게요. 참인지 거짓인지 봅니다. 자, 참인가요? 참이죠? 출력 뭐 되죠? 뭐 되죠? 출력 뭐 되죠? J가 1일 때 참이고 출력은 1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요거? 그리고 next J, 다음 J는 뭐가 되죠? 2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로 넘어가나요? 안 넘어가요. 또 올라갑니다. 여기로. While문이니까 올라가죠. J가 뭐가 돼서? 2가 돼서. 2가 돼서 올라왔어요. 참인가요? 참이죠? 그럼 출력 뭐 되죠? 출력 2 되겠죠. 그 다음 J는 뭐가 되죠? 3 되겠죠. 그리고 또 올라가요. 아직 안 끝났으니까. 자, J는 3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참인가요? 참이죠? 그럼 출력 3 될 테고 그 다음 J는 4가 됩니다. 끝나나요? 안 끝납니다. 그 while이라는 게 그거잖아요. 뭐뭐 하는 동안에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참일 동안에는 계속 실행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참이니까 또 봐야죠. 자, J는 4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자, 참인가요? 거짓이죠? 여기서 이제 false 값이 나오면서 어떻게 된다? 여기는 skip하고 빠져나가서 i를 증가시킵니다. 그럼 이제 한 단계 up해지겠죠. I는 뭐가 되죠? I는 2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자, i는 이제 2가 돼서 이렇게 다시 올라왔겠죠? 자, 올라와서 i는 2가 됐습니다. 참인가요? 참이죠? 그럼 이제 true. 그리고 j 값 봐요. 뭐죠? 1이죠? 자, j가 1일 때 참인가요?
참, 1, 그 다음 2. 반복된다는 거 아시겠나요? 요게. 그러니까 i가 1일 때 참이면서 j는 몇 번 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 이걸 이제 while문 body라고 하고 이거 조건부라고 하거든요. 항상 조건은 body보다 한 번 더 실행돼요. 왜? 마지막까지 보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j가 4일 때까지 보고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을 한 다음에 이걸 skip할지 말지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이해되실까요? 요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시면 이제 1, 2, 3은 몇 번? 10번. i가 10번. 중간에 이런 거 하나 써주시면 좋겠죠. 자, i는 플러스 i 해주면 뭘 알 수 있다? i가 1일 때 1, 2, 3, 2일 때 1, 2, 3 보이시나요? 3일 때 1, 2, 3 그런 겁니다. 근데 아마 여기서 몇몇 분들이 요렇게 하신 분 계실 거예요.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봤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얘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차이예요. 이거는 왜 안 될까요? 안 되는 이유. 자, 잘 보세요. 이것도 한번 그려보죠. i가 1일 때 j도 1이라고 합니다. 자, i 1일 때 참인가요? 참이죠? 그러면 참. 그리고 1 출력되고, 아, j, 자, 참이고 안에 보니까 또 while문 있죠? 그럼 이제 또 반복합니다. 자, j가 1일 때 참이죠? 자, i가 j가 이렇게 볼게요. 그리고 1 출력됩니다. 그 다음 next j 값 2 되고요. 그 다음 안 끝나죠? 올라가요. 자, 또 참이죠? 그 다음 2 출력하고 3 됩니다. 또 올라가요. 참이죠? 3 출력하고 4 됩니다. 또 올라가요. 이번엔 false죠? 그러면 여기서 끝내고 i 값 높여줍니다. i 값은 2가 돼요. 자, 열로 올라가겠죠? 자, i가 2 됐을 때 참인가요?
참인가요? 참 맞죠? 자, i 참이니까 이제 또 while문 봐요. 근데 j는 뭐죠? 뭐에서 끝났죠? 4에서 끝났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시 1, 2, 3으로 돌리고 싶으면 안쪽에서 while문이 돌아왔을 때, 그러니까 이때 j 값을 초기화를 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1, 2, 3밖에 출력 안 되신 분 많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따지고 보면요, 여러분, while문 성립 조건이 뭐였어요? 시작값, 끝값, 보폭이었죠. 그쵸? 자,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시작값이랑 while문은 동일선상에 놓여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 시작값, 요 while문 거죠? 그쵸? 얘 시작값은요? 얘 거잖아요, 얘 거. 근데 얘 거가 돼버렸잖아요, 이상하게. J가 누군지는 아는데 이게 이 while문 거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해주고 싶었으면 이렇게 같이 놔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while문이 제대로 돌아갑니다. 이해되실까요? 요게 다중 반복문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중요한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아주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이제부터 요거를 똑같이 한번 다시 써볼게요. 뭐 10이었는데 그냥 3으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틀린 건 없으니까. 자, 똑같이 썼죠? 틀린 거 있나요? 틀린 게 있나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자, 참고로 제가 오타가 없으면 틀리진 않았습니다. 잘 되죠? 1, 2, 4 한 번, 두 번, 세 번. 그냥 10번에서 세 번으로 줄인 것 뿐이지 틀린 게 없어요. 잘 썼죠? 근데 틀렸습니다. 뭐가 틀렸냐면 쓰는 방식이 완전히 틀렸어요. 아마 좀 눈치가 빠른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이 코드를 쓸 때 어떻게 썼는지 보신 분 계신가요? 이 코드를 쓸 때 제가 글 쓰듯이 썼어요. 글 쓰듯이. 그러니까 얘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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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썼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뭐 이제 자바스크립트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나 뭐 프로그램 만들던 간에 설령 나중에 뭐 backend 개발자가 된다고 하더라도 똑같습니다. 그냥 프로그램을 만드는 과정이 이런데 코드는요, 절대 똑같아요. 여러분 코드 짤 때도 똑같습니다. 절대 글 쓰듯이 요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얘 쓰고 난 다음에 얘 쓰고 그 다음 또 얘 쓰고 난 다음에 얘 쓰고 이런 게 아닙니다. 무조건 바깥부터 만드세요. 무조건. 여러분, 우리 메뉴 만들 때도 안쪽부터 만들었나요? 아니면 뭐 글 쓰듯이 만들었나요? 아니죠. 가장 바깥에 nav box 하고 그 다음 UL 만들고 그 다음 LI 만들고 그 다음 A 만들고 이런 식으로 짰잖아요. 프로그램은 이렇게 짜는 거예요. 그리고 꼭 중간중간 뭘 해야 된다? 실험을 해봐야 됩니다. 테스트. 잘 되는지 잘 나오는지 내가 원하는 대로 무조건이에요. 중간중간 실행해보면서 이런 실행착오 겪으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지 여러분이 좀 더 탄탄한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페이지도 똑같아요. 만드는 거. 프로그램이라고는 하지만 코드 짜는 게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자, 요거 먼저 만들고 while 한 다음에 이것도 뼈대부터 이렇게 만드세요. 그래야지 이거 안 잊어버려요. 나중에 이제 가끔 보면은 요렇게 써놓고선 이거 작동이 안 되는데요? 왜 그러죠? 이렇게 하는 분 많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부터 만들고 그 다음 i는 뭐 어디까지 갈 건지 정해요. 3까지 갈 거다. 한 다음 제가 뭐라 했어요? 이거부터 쓰라 했죠? 진짜 이거부터 쓰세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한번 돌려봐요. 여기까지 뼈대 만들었으면 아무것도 안 나와도 돼요. 근데 여기까지 만들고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 아는데 실행을 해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오타 있는지 빼먹은 거 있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만약에 요거 하나라도 빼먹었으면 어떻게 되죠?
뭐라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부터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코드를 다 짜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디버깅을 해보죠? 그러면은 여러 군데에서 오류 나면 이제 찾기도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일단 요거부터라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 잘 됐구나 하면은 그 다음 뭘 하냐면 요런 거라도 테스트 해보세요. 요런 거 잘 나오는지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테스트가 몇 번 나오는지. 그러면 내가 3번이라 했으니까 3번 잘 나오는구나. 근데 while문 여기까지는 잘 썼네 하면서 넘어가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뭐 해주면 좋죠? i가 몇 번 출력되는지 알면 좋죠. 그리고 또 하나 팁은, 자, 어떤 데이터 값을 출력을 할 때 여러분이 요렇게만 출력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귀찮으니까. 잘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나중에 가면요. 여러분이 이제 이 페이지 같은 걸 만들 때 콘솔에서 디버깅을 하겠죠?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이 출력값이 하나가 아닐 수도 있어요. 막 여러 군데에서 출력을 해봐야지 알 수도 있는데 그때 어떤 데이터가 어디 있는 건지 알려면은 요렇게 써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 좀 귀찮더라도 여러분 이거는 습관 들이세요. 이렇게 쓰는 거. 출력을 이렇게 하는 걸 습관 들이세요. 단순히 i값 출력만 한다고 해도 이게 이렇게 출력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냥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거예요. 보기 좋으라고. 네, 좀 귀찮아도 이거 습관 들이시면은 나중에 훨씬 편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여기까지 잘했죠? 잘했으면 이제 뭐 하면 되죠? 그 다음 while문 하면 되잖아요. 근데 while문 또 쓰기 어려워요. 그럼 이렇게 띄고 보세요. 자, 띄고 본 다음에 여기서 새로운 while문 만들면 돼요. var j는 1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 while 한 다음에 또 이거부터 만들어야죠. 그리고 j는 어디까지? 이제 3까지 가게 하겠다. 그리고 j plus plus 이거부터 만드는 거예요. 이거부터 이렇게. 문제가 없으면 잘 푼 거겠죠. 그쵸? 그리고 난 다음 이제 콘솔에다가 log j 값도 출력해보는 거예요. j는 플러스 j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깥쪽 만들고 그 다음 안쪽 만들고 이런 식으로요.
정말 중요한 거니까 꼭 새겨 들어서 여러분이 이렇게 코드를 짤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다중 반복문 개념이었고요. 문제 풀이도 이렇게 하면은 사실 끝 10 하면 되죠. 그리고 중요한 거 줄 잘 맞추세요. 줄 맞추는 거는 딱 그거 하나면 된다 했었죠? 자, 딱 하나면 됩니다. 중괄호 몇 개 있냐? 그러니까 내가 얘를 쓰려고 해요. 그럼 밖에 중괄호 몇 개 있는지 체크하세요. 그래서 또 써요. 그리고 나서 또 얘를 쓰려고 해요. 근데 이제 밖에 중괄호 몇 개 있는지 두 개 있으면은 탭 두 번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어렵다 하시면 CodePen 와가지고 JavaScript 이거 포맷 돌리세요. 그럼 알아서 줄 정렬해줍니다. 이거 좋아요. VS Code에서도 나중에 여러분이 로컬에서 이제 쓰려면은 VS Code라는 걸 써야 되는데 거기서도 좀 쓰는 게 어렵다 하면은 이거 많이 씁니다. 실제 실무자들도 CodePen에서 이거 format JavaScript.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